그럼 이어서 저희 어, 케이투엘테크 유지보수팀의 어, 김효진 과장님께서 저희 플랫폼 웨비나 또 이 차 교육 또 이 차 세션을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어, 일, 이 번 제가 소개해드리고 삼, 사 번은 홍성현 대리가 실연을 거친 다음 그 다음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계정 체계 및 구조입니다. 저희 씨앗온 플랫폼의 체계와 절차 안에서 여러분 기관관리자 계정을 갖고 계신 분들이 어떤 업무를 진행하고 계신지 주로 비교를 통해서 구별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은 기관 관리자이십니다. 이미 아이디를 발급을 받으셨을 수도 있고 지금 신청 중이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은 똑같은 기관 관리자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하위 과정, 어, 하위 아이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연수생 아이디는 자신들이 만들어야 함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어, 그, 네네. 다른 참여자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기관 관리자 여러분들의 색깔은 파란색으로 기재를 하였으니 파란색이 나오면 조금 더 주의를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저희 플랫폼에는 이러한 기능들이 있고 여러분은 거의 모든 기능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중에 운영관리에서 기수 과정 생성을 담당해 주셔야 되고 또 기관 정보 관리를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 콘텐츠를 직접 담당하지 않고 과정 운영자를 만들어서 어, 담당케 하고 싶으시면 담당자 배정이라는 그런 어, 기능을 활용을 하셔야 합니다. 과정 개설 절차 안내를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아, 과정에는 콘텐츠 포함 과정이 있고 콘텐츠를 포함하지 않는 껍데기 과정이 있습니다. 포함하는 과정을 기관 아이디가 다 수행할 경우 먼저 여기나 여기 중에 하나에서 콘텐츠를 작성을 하, 하시게 되는데 일 번을 어, 진행을 하시면 영 번은 자동으로 백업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진행을 하시면 된다고 어, 손쉽게 생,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번의 경우 어, 이 개설 과정에서는 어, 콘텐츠 권한 개발을 어, 어, 과정 아이디에 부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밑에서 껍데기만 만드셨을 경우는 과정 운영자에게 어, 개발 권한을 필수로 추가시켜줘야 합니다.
과정 운영자에게 권한을 추가시킨 테이블을 보고 계시는데 똑같은 과정에서 과정 운영자를 어, 여러 명 배정을 할 수도 있고 한 과정 운영자가 권한을 달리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컨텐츠 개발 권한을 주고 싶다. 그러면 추가 버튼 눌러서 이 밑에서 체크해야 하는 점을 어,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 승인 옵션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아, 질문 중에 수강생이 코드 입력을 했는데 학습하기가 안 된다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여러분은 전문 과정에서 수동 승인의 옵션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수강생은 승인을 대기해야 되고 담당자가 승인을 해줘야 수강생이 학습하기가 가능하게 됩니다. 현재 공개 과정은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수료증 발급 절차입니다. 여러 어, 행위 색깔이 나열되고 있고 기관 아이디는 기관 로고 이미지를 등록해줘야 되고 양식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양식 설정을 하실 때 맨 위에 선택사항을 누르시게 되면 저희 플랫폼 디폴트 양식을 사용하는 것이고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어, 귀사에 어, 자체 양식이 있거나 customizing을 하고 싶다 했을 때 이제 아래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 옵션을 선택했을 때 이러한 모습으로 수료증이 발급되게 되면 기관 로고 이미지를 등록해야만 왼쪽 하단에 이렇게 로고가 뜹니다. 안내자료입니다. 안내자료는 매뉴얼과 플랫폼 가이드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으며 주요 문의 사례를 이어서 조금 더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뉴얼은 저희 플랫폼의 자료실의 맨 하단에 가시면 이렇게 두 개로 분리돼서 게시되어 있는데 맨 밑에는 학습자용이고 맨 밑에서 두 번째가 기관 관리자들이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는 파일들을 모아놨습니다. 과정 운영자, 기관 관리자, 강의 운영 샘플 이렇게 세 개를 어, 업로드 해놨고요. 그리고 매뉴얼 외에 플랫폼 가이드라고 또 엑셀 자료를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똑같이 자료실 맨 상단에서 두 번째 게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관리자 매뉴얼을 다운로드 받았을 때 어떻게 보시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매뉴얼에는 기관관리자 매뉴얼뿐만 아니라 어, 운영관리자 그리고 학습자용 매뉴얼 세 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기관관리자 매뉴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아, 기관관리자는 아까 보셨듯이 거의 모든 기능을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매뉴얼에서. 그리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아, 왼쪽이 메뉴 영역이고 어, 위쪽이 탭 영역, 중간이 컨텐츠 영역이라는 설명이고요. 왼쪽에서 어, 메뉴는 어떤 기능을 하고 있다. 계속해서 구 번까지 되어 있고 사용자 계정 관리도 조금 들어가시면 사용자 계정 관리 파트에서는 이런 이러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그 위의 기능에 있어서 화면에서 예를 들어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매뉴얼은 기능과 그 밑에 화면 설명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의 모든 기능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그 매뉴얼에서 조금 부족했던 설명이 있어서 저번 웨비나에서 요청을 받아서 새롭게 구성한 서브 매뉴얼이 있는데요. 강의 운영법이라고 강의 목록 샘플 요청에 의한 교육자료를 다뤄봤습니다. 강의 목록 구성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샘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수강생 화면을 보았을 때는 어떻게 보이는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똑같이 매뉴얼 옆에 게시를 해놨으므로 어, 이쪽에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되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가이드라는 엑셀 파일을 자료실 최상단에서 두 번째 게시해놨는데 이거는 저희가 매뉴얼에서 담지 못하는 기타 문서들을 모아놨습니다. 맨 밑에 탭이 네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탭을 보시면 큐 앤 에이 검색이라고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질문과 모든 답변, 그리고 거기에 대한 관련 영상을 다 모아놨고, 그거를 키워드로 구분해서 만약 여러분이 언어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했을 때 언어에 대해서 따로 어, 검색해서 이렇게 관련 영상까지 찾아볼 수 있게 어, 내용을 마련했고요. 사무소에서 알아야 할 사항은 영어로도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 저번 웨비나에서 용어가 헷갈린다 그런 부분, 어, 그런 요청들을 이제 다시 어, 받아들여서 다시 정리를 해서 지난 팔월에 팔월 십이일에 시스템 반영을 했고요. 그 용어에 대해서 또 해, 어, 용어만 헷갈리는 게 아니라 그 용어가 다른 언어하고 어떻게 관련짓고 있는지 그것 때문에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그렇게 비교해서 용어 설명을 해놨고 또 추가 설명까지 이렇게 해놓았으니까 헷갈리시는 부분, 이 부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탭에 보시면 아까 김반석 과장님이 설명하셨던 저희 CIAT on 티비에 들어가 있는 모든 영상들을 어, 그 행위 주체별로 이렇게 나눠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여기서 클릭해서 유튜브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어서 어, 질문이 많았던 부분 중에 어, 단편적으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 수 없었던 복합 답변 사례를 두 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가입 실패 사례인데요. 현지에서 가입이 안 된다라고 질문을 해온 경우가 많았었는데, 아, 그 부분은 요, 결국 요 세 부분 중에 하나로 밝혀졌고, 여러분 이 중에서 어떤 경우가 가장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현지 네트워크의 경우 문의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기관이나 사무소에서 질문을 받았을 때 저희가 여쭤보는 건 어, 브라우저가 크롬이냐, 업데이트가 되어 있느냐, 그리고 비정상 화면이 있으면 캡처해달라. 여기까지 하면은 거의 이제 해결이 됩니다. 어떤 이유인지 알게 되고. 근데 여기까지 이제 해결이 안 돼서 삼 번 어, 사용 아이에스피에 문의를 해달라. 어, 그랬던 경우가 파라과이에서 한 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가 망각인데요. 어, 가입을 해놓고, 해놓고 기억나지 않아서 로그인을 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여러분이 이제 이름이나 이메일을 받아서 검색을 하셔서 알려주실 때도 있고, 그래도 기억이 안 나서 검색조차 안 될 때는 신규 가입을 해야 합니다. 음, 보통 굉장히 아이디가 길었던 경우가 되게 많은데, 짧은 아이디로 이메일을 사용해서 로그, 어, 가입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의 경우가 문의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건수가 많았던 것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알려드립니다. 저희 회원가입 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인증 코드를 받아야 하는 요 구간에서 이제 인증 코드를 보내고 이메일로 가서 긁어와서 여기다 넣고 컨펌하면 끝나는 건지 알고 칠십일 번까지 탄자니아에서 한, 한 사람이 이거를 반복했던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제 이거는 유아이가 잘못됐다고 저희가 판단을 했고, 그래서 이 버튼은 위로 보내고 sign up은 create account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의 실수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 문의가 많았던 부분은 번역 부분인데요. 특히 세미나 때 많이 질문을 해주셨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플랫폼에서도 번역을 하고 어, 크롬 브라우저에서도 번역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롬에서 번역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크롬이 아니라 저희 플랫폼에서 번역을 어, 시스템에서 옵션을 활용할 때는 아, 오른쪽 상단에 한 영으로 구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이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아, 한 영이고요. 어, 회색 부분이 이렇게 번역이 되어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붉은 부분은 번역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컨텐츠 담당자가 강의 계획 같은 경우는 영어나 현지 언어로 직접 입력을 해주실 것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파란색 박스로 쳐진 부분은 기관관리자가 직접 한 영어로 입력을 해주셔야 하는 부분인데요. 어, 만약 영어 어, 란에 입력을 안 해놨다. 그러면 영어로 번역해놨을 때 한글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글란에 어, 채우지 않아놨다. 그럼 영어로 돼 있는 것을 끌고 옵니다. 그래서 어, 보는 사람은 굉장히 헷갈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시스템에서 분명히 한 영어로 기관명과 과정명은 한 영어로 구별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크롬 옵션을 통해서 번역을 할 경우 어, 어떤 페이지에서도 텍스트로 되어 있는 것은 이렇게 다 번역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역의 수준을 저희가 보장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전달을 위해서는 이렇게 강의 계획 정도 부분에 있어서는 컨텐츠 관리자가 신경을 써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어, 안내 자료에는 무엇이 있고 또 어, 문의가 많았던 부분은 무엇이었는지 어, 크게 정리를 해봤고요. 어,